네, 안녕하십니까. 리온 인베스트먼트의 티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키움증권 모의투자 신청 및 호가 주문창 삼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모의투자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키움증권 공인인증서를 통해서 로그인을 해주신 다음에 모의투자 및 실전투자 탭을 눌러보시고 해외선물 옵션 모의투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외선물 옵션 모의투자 신청을 눌러주십니다. 자, 그럼 이런 창이 뜨게 되고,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안 하신 분들은 처음에 로그인을 다시 한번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자기의 이제 뭐 아이디가 됐든 자기가 뭐 예명이 됐든 적어주시면 되고요. 어, 요거는 저는 삼만 달러로 입금을 시키겠습니다. 나스닥을 매매하기 위해서는 어, 현재 증거금이 약 이만 달러 가까이 되기 때문에 한 계약은 기본적으로 넣을 수 있는 금액인 삼만 달러, 그리고 홍콩 달러도 삼십만 달러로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투자자 정보 확인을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지금 현재 저의 어, 투자 등급이 나오게 되고, 어, 아마 저는 기존의 투자 그 등급을 checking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뜨지만, 이 미리 이거를 확인을 안 하신 분들은 본인이 투자 성향에 대해서 진단하는 그 체크란이 나오게 됩니다. 일단은 일 등급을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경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본인의 현재 실정에 맞게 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되지만, 일단은 파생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일 등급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좀 공격적인 투자가 되는 그 내용으로 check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수지 및 이용 동의해 주시고, 두 번째 거 동의 확인, 자, 신청. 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본인의 모의투자 계좌가 만들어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모의투자 계좌로 다시 로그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 로그인되어 있는 정식 계좌를 종료를 해주시고, 자, 모의투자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기존의 계좌 만드실 때 아이디랑 비번을 여기다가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좌측 상단에 보시면은 영웅문 글로벌 모의투자라고 이렇게 뜨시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사오오삼 이 번호를 사오오삼이라고 눌러보시면 본인의 예탁 증거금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키움증권 모의투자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비밀번호가 영영영영입니다.
어, 아까 전에 에이치케이디 삼십만 달러, 그 다음에 유에스디 삼만 달러 이렇게 입금이 되어 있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확인이 됐으면은 어, 매매를 하실 수 있는 기본적인 준비가 되신 겁니다.